섹시 레이디 32 카운트 포워드 비기너 라이브 댄스입니다. 먼 카운팅 하겠습니다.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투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먼저 섹션 1, 첫 번째 V스텝 오른발 사선으로 아웃, 왼발 사선으로 아웃 오른발 백텝 센터로 들어오시고 왼발 t o 덕 e t h e 잘주시고 오른발 사이드 포인트 t 덕 g e 체중 바꾸시고 왼발 사이드 포인트 t 덕 체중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카운트 원투 쓰리 포파이 식스 세븐 에 섹션 투 스웨이 라이트 브래피라이트요 오른쪽 원투 3, 4, hip s w a 반 하시고. 자, 체중 왼발 에 옮긴 상태에서, 오른발, cross rock, recover, side s h set. c o u n 1, 2, 3, 4, 5, 6, 7, 8. s e 3, 왼 e f 스락리커 cross rock, r 왼쪽으로, 9 0도회전하셔서 아웃시방이 보시고, 오른발, 보드와 리커버, 백, 코스터, 스텝. 알겠습니다. 카운트, 원, 투, 쓰리, 앤, 포, 파이, 식 세븐, 앤, 에이. 섹션 포. 왼발을 앞으로 포드 스텝 하시면서, 앞으로 스웨이. 오른발, 왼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스웨이를 네번 하시면서 마지막에 왼발을 히치로 가져오시고 다시 한번 left, right, left, right. 워, 워 앞으로 모두 샤워 아프. 다시 한번겠습니다 카운트 o w o three, f o

투, 쓰리, 포 포잉, 투게더, 포인추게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앤, 에잇 대체 한번해봅시 원, 투, 쓰리, 앤, 포파이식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Seven and eight. One, three. Six. One, two, three, four. Side point. Together. Five, six, seven, eight. Section two. Sway. Right, left, right, left. Cross up. Five, six. six seven and eight. Section three. Left foot. Cross up. One, 투 w o shuffle q 시시 r 에 모시고, u r n Three and four. Tissue b o 왼발을 4드에 n 으시고스웨이 t Sway. l e f 트 r i 워크 t left, r 시 g h t h i t 시 h

여러분, 즐겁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